봄이면 항상 벚꽃 축제에 참여해서 벚꽃놀이를 했는데 올해는 시간이 부족해서 아직까지 봄나들이를 못 갔네요. 지금이 평일이라 이번 주 주말에 가면 벚꽃이 다 지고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하죠?
알아두면 쓸만한 정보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정보나누미입니다. 좀 전 남자분 사연처럼 시기를 놓쳐서 벚꽃을 제대로 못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여행지 한 곳을 준비했습니다. 그곳은 바로 태안 안면도입니다. 벚꽃이 지는 시기면 그 뒤를 이어 반대로 피기 시작하는 꽃이 있습니다. 바로 다양한 색상을 가지고 있는 꽃, 튤립인데요. 이십이 년 사월 구일부터 오월 구일까지 한 달 동안 태안 안면도에서 튤립 축제가 열립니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 만 이천 원, 청소년 구천 원으로 아홉 시부터 십구 시까지 운영되니 참고 바랍니다. 하지만 제가 누구겠습니까? 정보나누미입니다. 빈손으로 오지 않고 입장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요. 축제 시작일인 사월 구일 전까지 사전 예매하시면 예매권 한 장당 사천 원 할인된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사전 예매권 접수 방법은 총 세 가지로 방문 신청, 전화 신청, 이메일 신청이 있는데요. 이 방법들은 솔직히 불편한 점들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바일로 쉽게 표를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를 찾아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 늦지 않게 접속하여 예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보나누미, 낮에 밝은 햇빛 아래서 예쁜 꽃을 감상하셨다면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할 차례입니다. 다음 장소는 바로 옆에 붙어있는 꽃지해수욕장입니다. 꽃지해수욕장은 안면도에서 제일 큰 해수욕장으로 넓은 백사장과 완만한 수심, 그리고 맑고 깨끗한 바닷물의 특징이 있는데요. 이곳엔 랜드마크인 할머니, 할아버지 바위가 있습니다. 물이 차있을 때는 섬의 형태로 접근이 불가하지만 물이 빠졌을 때는 걸어서 들어갈 수 있으니 상황에 따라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꽃지해수욕장은 시원한 바다의 모습이 일품이니 사진 찍고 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더 장관은 해질 무렵의 모습이니 일몰 사진은 꼭 건지고 오시길 바랍니다. 정보나누미, 열심히 돌아다녔더니 배고프시다고요? 걱정 마세요. 제가 미리 알고 다 준비했으니 뭘 먹으러 갈지 고민하지 마세요. 태안하면 안면도, 안면도하면 게국지입니다. 게국지는 게장에 간장과 갖은 양념으로 버무린 배추에 청동호박과 꽃게를 잘라 넣어 담근 김치 국물을 약간 붓고 끓인 요리로 흔히 알고 있는 꽃게탕이랑 비슷하지만 김치가 들어간다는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음식 먹으러 멀리 가기엔 힘이 안 나겠지요. 가까운 곳에 평점이 제일 높은 게국지 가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꽃지해수욕장에서 차로 이 분, 도보로 십 분 내에 위치한 꽃지 원조 꽃게집입니다. 이 가게는 게국지, 간장게장, 양념게장, 새우장, 밥을 세트로 한 게국지 세트를 판매하는데요. 멀리까지 간 김에 골고루 맛볼 수 있는 세트를 드셔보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보나누미, 지금까지 사월에서 오월까지 가기 좋은 축제 정보, 해수욕장, 맛집에 대한 정보 전달해드렸습니다. 가족 여행을 어디로 갈지, 데이트 코스는 어떻게 할지 고민하지 마시고 영상 참고하여 편하게 여행 다녀오세요. 여기까지 정보 나눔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해서 추가 정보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